소풍, 시인 홍은숙. 난장판인 아침 두어 시간 찰카닥 현관 안에 잠가두고 강물을 따라 들판을 지나 소슬한 바람 보내고 산등을 지나쳐 낯선 공기와 바위, 풀들을 만나고 비로소 갈꽃 옆에 나는 앉았다. 산비탈 들국화는 사색에 잠기고 꿈을 사르듯 갈대는 한껏 바람에 부풀렸다. 우리가 아등바등 일상에 절어있는 동안에도 맑은 바람은 산 아랫마을을 향해 불고 쪽빛 햇살은 눈부시게 여물어 홀로 단풍은 온 산을 물들였구나. 온갖 잡동사니, 부질없는 인간사, 무심한 자연 앞에 스스로 부끄럽다.